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길게 안 하겠습니다. 짧게 설교하겠습니다. 물론 어, 나가 나가 있어. 자, 어, 어, 그래서 설교를 두 파트로 좀 나누겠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아이들을 위한 설교를 한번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머님, 부모님들을 위해서 설교를 같이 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 잘 들어야 돼. 주원아, 여기 보고 목사님 보고 목사님 재밌는 이야기를 해줄게. 자, 어떤 얘기를 해줄 거냐면, 자, 이런 얘기인 거야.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이라는 종살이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 하게 된 동기가 뭐냐고 봤더니, 자, 우리 그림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믿음의 조상을 통하여서 너희들 한 민족을 이루기 위하여서 사백삼십 년 동안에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할 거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약속한 말씀을 그대로 이루기 위하여서 정말로 이제 애굽 땅에서 있게 되는데, 처음에 애굽 땅에서 시작할 때는 몇 명밖에 없었냐면 칠십 명밖에 없었어요. 눌러주시겠어요? 다음 그림. 칠십 명밖에 없었어요. 네, 다음 그림 넘겨주세요. 네, 그러니까 얼마의 소수의 인원밖에 없었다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사람이 계속 나올 거예요. 네, 점점점 사람이 늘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점점점 사람이 늘어나기 시작을 해요. 거기까지. 자, 여기까지. 이게 있어야 되는데, 자, 어, 사람이 늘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이 애굽 입장에서는 너무 불편한 거예요. 자기 민족보다 히브리 민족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고, 혹시 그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할까봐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이 민족들을 없애야 되겠다. 어떻게 없애냐? 태어나는 남자아이들을 다 죽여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먼저 가졌어요. 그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 다음 그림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또 넘겨주세요. 아, 계속 넘겨줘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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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우, 뭐야. 이게, 이게 있어서. <laughs> 자, 어, 뭐 이상한 소리예요. 자, 하여튼 이, 이 히브리 민족의 인구를 억제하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는 안 되겠다. 저것들을 없애야 되겠다. 다음 그림 넘겨주세요. 자, 바로왕이 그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눌러주세요. 네, 또 눌러주세요. 자, 바로왕이, 바로왕이 딱 나타나서 병사들을 불러서, 야, 이제 안 되겠다. 태어나는 남자아이들은 모두 나일강에 던져라. 그전에는 히브리 산파들에게 먼저 그 얘기를 했었지만 히브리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인하여서 그 아이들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사들을 시켜가지고 이 모든 아이들을 어떻게 합니까? 나일강으로 던져 죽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애굽 땅에 명령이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명령이 내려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 시작되면 다음 그림 넘겨주시겠어요? 자, 레위 집안, 레위 집안에 있는 아브람이라는 사람과 그 다음에 요게벳이라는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결혼을 해서 먼저는 아론을 낳고 미리암을 낳고 그 다음에 모세를 낳게 되는 거예요. 모세를 낳았을 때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기뻐요. 이 귀한 아들이 태어나갖고 일 절에도 보게 되면 그 모습이 준수했다. 잘생겼대요. 그 잘생긴 거 봐야 돼요, 여러분.
자, 무슨 소리인지, 자, 은혜도 없고 감동도 없고, 자, 어쨌든 잘생기고 봐야 된다는데, 어쨌든, 어, 너무 잘생겨가지고 숨기기, 아, 이 아이가 나일강으로 던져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달 동안 숨기냐면 삼 개월 동안 숨기게 됩니다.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숨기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다음 그림 넘겨주시겠어요? 네, 넘겨주세요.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네, 이제 저 두 분이서 대화를 하는 건데, 그렇죠. 네, 자, 애가 너무 심하게 울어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숨기다 보니까 애가 너무 심하게 울어갖고 도저히 숨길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 이제 안 되겠다. 갈상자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 아이를, 어, 그곳에 넣어서 나일강에 있는 갈대상, 갈대숲으로 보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얻습니다. 그래서 갈대상자를 만들어가지고요, 어떻게 하냐면요, 다음 그림 넘겨주시겠어요? 물론 이거 성경적인 맞지 않지만, 자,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 아이를 나일강으로 흘려보냅니다. 자, 성경에 흘려보냈다는 얘기는 없어요. 자, 어쨌든 흘러가갖고 어디에 도착을 하게 되냐면, 자, 다음 그림 넘겨주시겠어요? 갈대 사이에 갈상자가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갈상자를 그곳에 놓게 되고, 이제는 이 갈상자 안에 있는 모세가 살지 죽을지를 알기 위하여서 그의 누나인 미리암이 거기서 지켜봅니다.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그럴 때 어떤 일이 있냐면, 당시 애굽 공주인 애굽 공주가 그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나와요. 나, 목욕을 하러 나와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그 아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그 아이를 보니까 막 울고 있어요. 근데 너무 불쌍하게 보여요. 그래서 이 아이를 내가 걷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아이를 걷어서 왕궁에서 키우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 아이들, 우리 자녀들, 우리 초등부, 또 우리 유치부, 또 우리 중고등부까지, 자, 지금 한 가정 안에 한 가정이 만들어져서 모세라는 아이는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됐어요. 나일강에 던져지는 위기에 처하게 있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미리암이라는 누나, 또 요게벳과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 아이가 어쨌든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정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나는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우리 아이들도 아이들이 어리다, 내가 어려서 도와줄 수 있을까 없을까? 아니에요. 도와줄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오늘 예배 드리는데도 예를 들어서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보고 오, 찬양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찬양을 하면 엄마 아빠한테 기쁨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제 엄마 아빠가 싸웠더라도 너네들 보고 너무 기뻐가지고 오늘 집에 가서 화해할 거예요. 아, 자, 말도 안 되는 얘기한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간에 그런 가운데서, 어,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과, 또 하나는 그 도와주기 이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은 내가 도와주는 것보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와주면 나일강에서도 살아나는 그 모세에 있는 기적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면 우리 아빠도 도와주고 우리 엄마도 도와주고 우리 누나도 내 동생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우리 아이들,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돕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제는 너희들 여기까지 들었어. 그러니까 잘 들었으니까 이제 엄마 아빠한테 목사님 할 얘기가 있어. 자, 우리 이제 부모님들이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지 말씀을 기초로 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요, 우리는 자녀를 양육할 때 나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 동안 숨겼더니, 자, 지금 요게벳이 모세가 태어나자마자 그를 숨깁니다. 왜 숨겼냐고 봤더니 준수했대요. 근데 그 준수했다라는 말이 정확히 뭐냐면 토부라는 말을 씁니다. 아름답다, 아름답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아름다움은 어디에 쓰여지냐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일 일부터 칠 일에 안식이 있을 때 항상 좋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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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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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세를 요게벳과 아브람이 보는 눈으로서 아름다운 그 이상으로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녀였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세, 아, 요게벳과 아브람 엄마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이 모세가 내가 낳은 아들이지만 이 아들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인 모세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이었기 때문에 내가 그를 숨긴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숨겼다라는 이 말 가운데는 히브리어로 차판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무슨 의미냐면 진귀한 보물을 소중히 보관해 놓다라는 거예요. 그럼 숨겼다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보물 모세였기 때문에 그를 잘 섬기고 잘 가꾸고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사명이 자기들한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나일강에 던져지지 않을 수 있도록 그를 어떻게 합니까? 숨겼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우리의 자녀를 양육할 때 지켜야 될 원칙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는 내가 주, 자녀에게 주인이 아닙니다. 자녀는 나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게 맡겨진 그 자녀는 자녀의 청지기로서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만 그 인식이 없다 보니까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내 마음대로 한다는 얘기가 뭐예요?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방법으로, 야, 이 학원이 좋다, 우, 야, 저 학원이 좋다, 우, 야, 이 학원이 좋다, 우, 야, 이렇게 가르치면 좋대더라, 어, 그래, 알았어. 계속 여기에만 좀 매몰된다는 거예요. 왜? 내 소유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그를 통하여서 얻고 싶은 거예요. 얘가 잘 돼가지고 뭔가 얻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자녀를 내 자녀라고 자꾸만 생각하고 내가 주인 행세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성경의 대표적인 예가 하나 있죠. 야곱의 어머니입니다. 리브가죠. 이 리브가는 어떻게 합니까? 이 아이를 분명히 복중에 쌍태를 줄 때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기게 해주겠다고.
그런데 그들이 자랄 때 어머니 입장에서는 야곱이 너무 사랑스럽다 보니까 세상적인 방법을 취하죠. 아버지의 축복권을 빼앗기 위하여서 아이에게 거짓말을 시키게 하고 겉모술수를 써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장자권의 축복을 뺏어오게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배운 아이는 어떻게 됩니까? 평생에 이 야곱의 인생은 계속해서 남을 속이는 인생이에요. 겉모술수로서 자기 것만 챙기는 인생으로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가 고백한 게 뭡니까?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식 가운데 우리의 자녀를 끊임없이 내가 주인 행세해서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아이를 끌고 가면 그 인생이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 마지막에 야곱처럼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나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맡은 청지기로서 이 아이가 온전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이 아이를 양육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그 자녀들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를 숨겨 키운 지 석 달이 지나서 이제는 더 이상 숨겨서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정확히 오늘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더 숨길 수 없이 되매 그를 위하여 갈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에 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하숫과 갈대 사이에 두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 갈상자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단어를 쓰는데 이 테바가 어디에 쓰여지냐면 노아의 방주의 테바라는 얘기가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노아 방주가 테바입니다. 히브리어로. 그 무슨 얘기냐? 이 방주의 특징은 노가 없습니다. 노가 없어요. 맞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배만 덜렁 있고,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이 배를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갈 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도저히 움직일 수 없는 배가 방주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정확하게 그 방주의 의미를 갈상자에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가 하나님 앞에 맡긴다라는 의미가 뭐냐면 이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으니까 나일강 갈대 밭으로 그 나, 갈상자에다가 모세를 집어넣고 갖다 놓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운행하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이 인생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방주에 타고 있는 노아들처럼, 노아의 가족들처럼 그렇게 이 아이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내어 던졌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아니 어떻게 엄마가 아빠가 그 아이를 나일강에 던져보낼 수 있냐라고 윤리적 도덕적으로 접근하는 분들이 있어요. 성경은 윤리 도덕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요게벳과 아브라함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이 나일강에 그들을 던져놓고 그들이 고백하는 것이 내가 이 아이 하나님 앞에 맡기겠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의 손으로는 이 아이를 길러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왜? 걸리면 나일강에 던져져 죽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죽음의 장소인 나일강으로 던져 보내서 하나님 앞에 맡김으로 인해서 그 죽음의 장소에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에게 내어 던졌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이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자녀를 하나님 앞에 내어 던질 수 있는, 맡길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아무리 아이를 졸졸졸졸졸졸졸졸 쫓아다닌다고 해도 이십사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졸지도 주무시지 않고 불꽃 같은 눈으로 그 아이를 볼 수가 없어요. 맞지 않습니까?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야, 얘야, 라면 먹지 마라. 너 살 좀 빼야 된다. 너 안짱다리 고치기 위해서 살 좀 빼야 되니까 라면 먹지 마라. 해갖고 얘기했어요. 그럼 안 먹을 줄 알아요. 그러면 안 보는 사이에 어제도 가고 라면 먹었어요. 무슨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얘기하고 쫓아다녀도 이십사 시간 내내 걔 몸에 수족이 돼서 쫓아다닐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인생을 누가 지켜줘야 돼요? 정말 이십사 시간 졸지도 주무시지 않고 분초 매 시간마다 우리를 보고 계시는 머릿털까지 세심 받으시는 그 주님 앞에 내어 던질 때, 맡길 때 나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셔서 그 아이를 어떻게 합니까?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를 나일강에다 던져 놓으니까 어떻게 책임져 주십니까? 보세요. 바로 공주가 왜 하필이면 그 갈대 상자가 근처에 있는 그곳에 와서 목욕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또 와가지고 그 갈상자의 울음소리가 들려서 갖고 와봐라. 열어봤는데 어라? 히브리 아이네? 정확하게 분별을 할 수가 있어요. 애굽 아이와 히브리 아이야. 그러면 분명히 애굽 왕이 이 히브리 아이들을 다 죽이라 남자애는 했는데 딱 보고 야, 이 개 놔줘버려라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 아이를 딱 보는 순간에 그 마음이 어떻다고 얘기를 합니까? 말씀에 육 절에 보니까요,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불쌍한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 아이를 보고 죽여야 되는 아이가 아니라 그 아이를 보고 살리고 내가 키워야 되겠다는 불쌍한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 마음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 던지면 정말 우리가 예상치 못한 길과 방법으로서 그 아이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제가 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아버님이 그냥 내어 던져놓으니까 그냥 꾸준히 신학교 가가지고 쭉쭉쭉 해가지고 목사 될 줄 알았더니 저쪽에다 한번 갔다 오고 이쪽에다 한번 갔다 오고 여기도 갔다 왔다가 결국은 여기 왔어요. 누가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어 던지시라는 거예요. 품에 안고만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어 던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생각지도 못한 방법과 길로서 그를 아름답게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는 이 자녀를 떠나보낼 때에 떠나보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게벳이 오늘 모세를 떠나 보내야 될 때가 두 번이 있었어요. 그 첫 번째가 석 달 동안 숨겼을 때 이제 아이가 너무 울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떠나 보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바로 공주가 이 모세를 건져 올려가지고 키우려고 보니까 젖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미리암이 얘기해가지고 엄마 요게벳을 데려다가 유모의 역할을 감당해서 이제 젖 뗄 때가 됐을 때 또 이 모세를 떠나 보내야 되는 때가 왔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 두 번의 떠나 보내야 될 때를 정확히 깨달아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냥 내어보냅니다. 떠나 보낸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아, 정말 분명한 메시지가 있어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죠. 특별히 이제 지금의 이제 부모 세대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제가 볼 때마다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어, 학교, 대학 보내고 나면 끝난 줄 알아요. 그리고, 어, 취직하면 끝난 줄 알아요. 또 결혼하면 끝난 줄 알아요. 애 낳으면 끝난 줄 알아요. 근데 지금도 젖 물리고 있어요. 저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하십니까? 끊임없이 붙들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에서 창세기에도 창조질서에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으로 이루어지라. 떠나랍니다. 장성하면 떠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크면 떠나 보내야 되는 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합니까? 붙들고 있는 거예요. 계속 붙들고 있는 거예요. 왜? 야, 경제가 어렵지 않니? 뭐 집이라도 하나 해줘야 되고. 아니, 해주라는 말이 아니라, 아, 해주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이것도 해줘야 되고 저것도 해줘야 되고, 야, 내가 안 돌봐주면 어떡하겠니? 내가 봐줘야 돼. 그러니까 끊임없이 성장해 있는데도 애 낳고 사십, 오십 됐는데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자녀가 사십, 오십이 됐는데도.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 그러니까 성경에서 분명히 떠나보내라는 거예요. 그 자녀 안 떠나보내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끊임없이 자신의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 부모한테 기우뚱거리는 거예요. 기우뚱거리는 거예요. 아, 또 우리 부모님 나 도와주지 않으실까? 그러니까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자녀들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거예요. 떠나보낼 때 안 떠나보내면 해석 살아서 경험해 봐야 되는데 그 경험할 때 끊임없이 똥 닦아주고 오줌 닦아주고 젖 먹여주고 나이가 먹든 말든 그렇게 해주니까 자립심이 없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그렇게 해준다고 좋을 것 같죠? 아니요. 분명히 성경적에 보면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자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다 큰 자녀들이에요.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따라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 엄마가 치맛바람을 일으켜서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우리 요한은 왼쪽에, 우리 야고보는 오른쪽에 가장 좋은 자리에 좀 앉혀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와서 막 매달리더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 그 일로 어떻게 됩니까? 공동체 분열이 생깁니다. 제자들 간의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씨, 네가 좋은 자리에 앉아, 내가 앉아야지. 지금 엄마 때문에 공동체 문제가 생겨요. 동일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장성한 아이를 끊임없이 붙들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어쨌든 가장 큰 문제는 이 자녀들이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자립심이 없어요. 맨날 어려울 때마다 부모님 나를 안 도와주나? 그래서 만약에 도와주다가 안 도와주면 섭섭하죠. 그럼 어머니 안 봐요.
또 그 돈의 관계 안에서 뭐 고부간의 갈등도 있을 수 있을 거고 또 부부간의 갈등도 있을 것이고 끊임없이 갈등이 조장하는 일들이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살면서 얼마 안 살았지만 정말 우리 아버님 어머님한테 감사한 게 뭐냐면 그냥 바로 그냥 떠나보냈어요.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너 가라, 아니 알아서 살아라. 아니 아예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요, 제가 만난 지금 같이 이불 덮고 자는 그 아내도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지금 어쨌든 새 아이 생각지도 못한 마지막에 하나 더 있어 지금 있는데, <laughs> 자, 그 새 아이를 어쨌든 키움에 있어서 한 번도 양쪽 집에 힘들다 어렵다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끌어안고 딱 다섯 살 때까지 품에 안고 있는 거예요. 왜? 다섯 살 때까지 엄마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다섯 살 때 유치원 가는 거예요. 근데 끊임없이 태어나자마자 어린이집 보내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이게 뭐 지금 우리 공동체에도 그런 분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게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 둘 때 떠나서, 아니 조금 덜 먹고 살면 괜찮습니다. 아니 덜 먹고 사는 게 나아요. 자녀들을 정말 올바르게 키우기 위해서는 내가 끼고 있을 때는 정확히 끼고 있어야 되고 놓아줄 때는 정확하게 놓아줄 줄을 알아야 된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지금은 낄 때는 놓아줘 버리고 내가 놓아줄 때는 끼워버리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좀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장성한 자녀들을 키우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장성한 자녀들에게 교육할 때도 너희 자녀를 키울 때 내가 끼고 있을 때 확실하게 끼고 있고 놓아줄 때는 확실하게 놓아줄 줄을 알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세 가지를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우리 자녀를 양육할 때, 뭐 손주, 손녀를 양육할 때도 마찬가지, 모든 자녀를 양육할 때는 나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이다라는 것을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그 자녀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뿐만 아니라 그 맡김을 통하여서 이 아이를 떠나보낼 때 확실하게 떠나보내십시오. 끝까지 끼고 계시지 마십시오. 그 인생 오히려 파멸의 길로 이끌어가는 지름길에 여러분들의 선봉장에 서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아울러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금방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녀들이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이겁니다. 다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떠나보내요. 사실 걱정될 수 있죠. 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준비합니까? 가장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십시오. 그 믿음의 유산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이런 거예요. 주일날 지금 예배드리러 나오시죠? 근데 예배드리러 나오는데 엄마 아빠가 교회 나오는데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 교회 오는 게. 아, 야, 오늘 또 주일이다. 가야 된다. 애들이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 교회 가는 게 힘들다고 하는 엄마 아빠들 보고 뭘 배우겠냐는 거예요. 그들도 힘들어서 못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모습이 돼야 되냐면 심지어는 내가 주일날 예배를 들어가면 어제 막 싸웠어요. 그런데 교회만 가는 길만 되면 막 가정이 화목해지는 거예요. 아이들 보면 놀랄 정도로, 어, 우리 엄마 아빠 분명히 싸, 아, 오늘 예배 드리고 하는 나니까 하나님 사랑하니까 저렇게 화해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아니, 그러니까 막 새벽을, 새벽 힘드시잖아요. 새벽 기도 나올 때도 자, 나 간다 이 자식들아. 얼마나 힘 내가 편하지 않아. 새벽 기도만 가면 마음이 편하. 이런 걸 보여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끊임없이 교회하는 게, 아, 왜 힘들다, 어렵다, 괴롭다. 제가 그래서 우리 자녀들한테, 제가 목사지만 한 번도 힘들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 힘들 게 없겠어요? 아니, 있어요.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괴로울 때도 있어요. 물론 아내한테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자녀들한테 혹시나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게 힘들고 어려워 보일까 봐. 근데 우리 아들내미는 그러더라고요. 아빠 하는 거 보니까 도저히 목사는 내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원래는 목사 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안 하겠다. 축구선수 하겠다고. 자, 어쨌든 그런데, 자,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믿음에서 다른 게 아닙니다. 주여 믿음 주시옵소서. 이게 아니라 그냥, 그냥 여러분들이 믿음의 생활을 보여주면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게 뭐예요? 본을 보여주십시오. 내가 정말 믿음 생활하는 것이 뭐라는 것을 자녀들이 그냥 보고 따라갈 수 있게 좀 보여주십시오. 아이들한테 반면교사 되지 마시고 진면교사가 되십시오. 아, 우리 아빠, 우리 엄마 하는 저 신앙생활 내가 따라가면 나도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매일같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냥 안 좋은 일이 있든 뭐 좋은 일이 있든지 간에 맨날 기쁜 거예요. 왜? 하나님 때문에 기쁘니까. 그게 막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자녀들이 그걸 보고 어떻게 돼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구나. 내가 그래서 그 하나님을 섬기는구나. 세상이 뭐라 그런다 할지라도, 어제 재밌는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 말고 저쪽에 가서 얘기하니까 뭐라 하냐면, 야, 너 뭐 이렇게 세련되지 못하고 기독교를 믿냐? 요즘 세련된 종교가 뭔지 아냐? 불교다 이 자식아 이러더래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대요. 근데 얘들이 위축되는 거예요. 왜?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왜 부모들 보니까 맨날 힘들어하고 교회 틈만 나면 안 가고 요즘 코로나로 안 가니까 아, 교회는 세련된 게 아니구나라는 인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유산 물려주실 때 그 유산 뭘로 물려주신다? 본을 보여서 물려주셔야 된다라는 것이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자녀 양육 그 삶의 자리에서 무엇보다도 나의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그 자녀를 맡은 청지기임을 끊임없이 인식하십시오. 그리고 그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나가서 맡겼다면 떠나 보내야 될 때를 알고 정확하게 떠나 보내십시오. 그리고 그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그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시고 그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그 자녀들에게 본이 되십시오. 그렇다면 그 자녀들이 여러분의 신앙보다도 더 뛰어난 그 신앙을 뛰어넘어 믿음의 명문의 사람, 명문의 가정을 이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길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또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귀한 자녀들 맡겨주셨사오니 청지기로서 그 자녀를 양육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내어 던지게 하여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떠나 보낼 때에 떠내 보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도와주시고 그들을 걱정하고 근심하기 이전에 믿음의 유산을 먼저 물려주게 하여 도와주시되 그 믿음의 유산은 내가 본을 보임으로써 물려주는 것이오니 그렇게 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